여러분, 주식시장에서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주가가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아무런 설명도 없이 누가 스위치를 탁 켠 것처럼 주가가 갑자기 폭발할 때죠. 그 순간 투자자들은 기쁨보다 먼저 어? 하는 의심부터 하게 돼요. 마치 시끌벅적한 파티에 나만 초대받지 못한 손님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랄까요? 내가 모르는 뭔가 대단한 정보가 있는 건가? 바로 비전 마린 테크놀로지스를 둘러싼 미스터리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자, 이 차트 좀 보세요. 이건 뭐 점진적인 성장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폭발입니다. 평소랑은 비교도 안 되는 무려 삼천백만 주가 넘는 거래량이 하루아침에 터져나왔어요. 마치 조용한 호수 한가운데에 누군가 거대한 바위를 던진 것 같죠? 이 엄청난 파동의 진원지는 대체 어딜까요? 이렇게 빠르고 거대한 급등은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가격을 이렇게 미친 듯이 움직이고 있는 걸까? 이건 그냥 시장이 어, 이 회사 괜찮네 하고 좋게 평가하는 수준을 넘어선 거거든요. 뭔가 거대한 힘이 이 주식의 판 자체를 흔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미스터리를 제대로 파헤치려면 먼저 이 회사의 속사정, 그 핵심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아주 멋지고 흥미로운 꿈과 반대로 아주 차가운 현실 사이의 갈등이죠. 바로 이 지점이 이 회사의 딜레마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한쪽엔 친환경, 전동화 같은 정말 매력적인 이야기가 있어요. 그런데 다른 한쪽을 보면 회사를 굴릴 현금이 계속 마이너스라는 냉혹한 현실이 버티고 있죠. 성장을 위한 엔진에 계속 기름을 부어줘야 하는데 그 기름, 즉 돈이 외부에서 들어와야만 하는 상황인 겁니다. 바로 이런 배경 속에서 회사는 정말 빠르고 대담한 움직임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그 모든 계획의 중심에는 딱 한 곳, 바로 플로리다가 있었습니다. 여기가 기회의 땅이 될 수도 아니면 무모한 도박의 장이 될 수도 있겠죠? 이 타임라인을 한번 쭉 따라가 보세요. 정말 흥미롭습니다. 처음엔 상장 폐지를 막으려고 주식 병합을 해요. 이건 좀 방어적인 수죠. 근데 그 다음부터가 진짜입니다. 갑자기 플로리다의 판매망을 통째로 인수하고 돈을 끌어모으고 심지어는 실제 보트 정박시설인 마리나까지 확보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그냥 기술만 파는 회사에서 판매, 서비스까지 다 하는 완전체 플랫폼으로 사업 모델을 아예 뜯어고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동전엔 양면이 있잖아요. 이렇게 공격적으로 움직이는 데에는 당연히 그림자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우리의 분석을 더 복잡하게 만드는 위험 신호들이 곳곳에 숨어 있죠.
시장은 이런 움직임들을 마냥 좋게만 보지는 않아요. 주식 병합? 아, 저기 상장 폐지 안 당하려고 애쓰는구나. 공모? 아, 돈이 없구나. 기존 주주들 지분 가치는 떨어지겠네. 이렇게 생각하기 쉽거든요. 그러니까 플로리다에서 벌이는 멋진 계획과 별개로 이런 조치들은 긍정적인 소식에 찬물을 끼얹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우리가 모은 단서들을 가지고 진짜 탐정처럼 한번 추리를 시작해 볼까요? 이 말도 안 되는 주가 폭등을 설명할 수 있는 네 가지 주요 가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추리를 시작하기 전에 핵심 용어 하나만 딱 짚고 갈게요. 바로 숏 스퀴즈라는 건데요. 아주 간단히 말해서 주가가 떨어질 거라 믿고 돈을 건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주가가 반대로 막 올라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은 더 큰 손실을 막으려고 울며 겨자 먹기로 주식을 다시 사들여야 하는데, 이게 또 주가를 더 끌어올리는, 뭐랄까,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격인 그런 현상입니다.
자, 첫 번째 가설은 시장이 플로리다의 미래를 보고 미리 베팅했다는 아주 긍정적인 시나리오. 두 번째는 워낙 거래가 없는 주식이라 누가 조금만 사도 가격이 팍 튈 수밖에 없다는 기술적인 분석. 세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숏 스퀴즈. 그러니까 주가 하락에 베팅한 세력들을 완전히 박살 내버렸다는 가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일 달러라는 가격을 두고 투자자들 사이에 치열한 심리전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단서와 이론들은요, 이 회사의 미래를 두고 벌어지는 두 개의 아주 강력하고 또 서로 다른 이야기로 모아집니다. 바로 성장이라는 이야기와 생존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갈림길에 서 있는 거예요. 한쪽에서는 이건 진짜 성장 스토리다. 비전마린은 플로리다에 엄청난 수익 플랫폼을 짓고 있다라고 외치고, 다른 한쪽에선 아니다. 이건 그냥 살아남으려고 발버둥 치는 생존 스토리일 뿐이다. 주주들 돈으로 겨우 버티고 있는 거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가장 소름 돋는 건 지금까지 나온 증거만 보면 양쪽 말이 다 그럴듯하게 들린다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어떤 이야기가 진짜인지 판가름해줄 단 하나의 증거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바로 숫자죠. 플로리다 사업에서 진짜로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다는 걸 증명하는 그 현금 흐름, 그게 나오기 전까지 이 모든 건 추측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이 상황을 아주 정확하게 꿰뚫는 말이죠. 투자자들이 왜 이렇게 불안해하는가? 눈부신 성공과 순식간의 몰락, 이 양극단의 결과가 지금 이 순간에도 동시에 가능하기 때문이다. 바로 이 극단적인 불확실성이 이 이야기를 이렇게 흥미진진하게 또 한편으로는 아슬아슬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남겨진 마지막 질문입니다. 한 회사를 둘러싼 이야기가 이렇게 극과 극으로 갈릴 때 저 폭발적인 주가는 지금 당장 올라타라는 신호일까요? 아니면 절대 쳐다보지도 말아라는 강력한 경고일까요? 아직 판결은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그 최종 판단은 결국 투자자 각자의 몫으로 남게 되겠네요.